우리 아이들은 취권이란 영화 아세요? 이렇게 술 먹고 취해가지고 다 이렇게 하는 영화가 굉장히 옛날에 유명했던 영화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굉장히 유명한 세계적인 배우죠. 성룡. 그분이 나온 아주 젊었을 때 찍은 영화가 취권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보신 분 있어요? 어, 여자분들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 아, 그래요? 아, 티비에서 보셨어요? 아, 그래. 저는 영화관에서 삼류영화관, 이름도 유명한 대동극장. 예? 엄청 커. 삼류영화관 일, 이 층이야. 근데 엄청 후졌는데 엄청 커요. 제가 초등학교 때 거기 몇 번 가고 중학교 때도 몇 번 가고 없어졌어요. 예, 그 추억의 장소인데. 아, 너무 아쉬워요. 그, 그 옛날엔 극장 앞에 막 이렇게 포스터 그거 뭐 크게 있잖아요, 여러분. 광고판 있잖아요. 어쨌든 거기서 이제 본 기억이 나요. 근데 여러분 그런 영화 보면 어때요, 여러분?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 해가지고 막 그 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원수에게 보복하려고 막 수련하잖아요. 막 어떤 스승 만나서 막 독 닦고 막 복수의 칼을 갈다가 결국 아버지 원수 만나서 처단하잖아요. 예, 그 스토리 뻔한 얘기가 수없이 재탕되면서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아버지 원수를 갚겠다 이 내용이에요. 누가? 누가 아버지 원수를 갚겠다고 나섰을까요? 예? 사람. 예, 우리 아이들 참 대단합니다. 예. 여러분, 예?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 중에 하나가 요시야 왕 아닙니까, 여러분? 요시야 왕이 <clears throat> 정말 바알과 이런 우상들을 다 깨뜨리고 엄청난 정말 믿음의 그런 개혁을 이룬 가장 또 선한 왕, 왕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왕이 너무너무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 애굽 군대가 이제 앗수르랑 전쟁을 벌이려고 이제 밑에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갈멜산 북쪽에, 이스라엘 북쪽 갈멜산 바로 옆에 있는 밑에 있는 므깃도라는 지역을 통과하려고 해요. 근데 요시야 왕, 북이스라엘 왕 요시야 왕이 나갑니다. 그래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근데 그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이 우리 건들지 말아라, 너랑 싸우려는 게 아니다. 근데 요시야 왕은 부득불 이 애굽과 싸워가지고 거기서 전사합니다, 여러분. 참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역대하에 보면 이 내용이 자세히 나오는 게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을 쓰시는 건데 그를 통해서 요시야 왕에게 말한 거잖아요. 근데 요시야 왕이 거절했습니다. 그 말 듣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불신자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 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그럼 그걸 귀담아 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 요시야 왕이 이 애굽의 바로 느고의 왕의 말을 들었다면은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요, 누군가의 말을 잘 귀담아 들어야 돼요. 믿음의 사람, 또 주의 종의 말씀, 또 믿음의 사람의 권면, 또 이것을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믿음의 말을 한다면은 들어야 돼요. 근데 그 말을 듣지 않으면은 굉장히 우리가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또 뭘 잘못했냐면요, 이 전쟁을 나갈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 애굽 군대가 이렇게 므깃도를 통과하는데 싸워야 되겠습니까? 다윗처럼 물었어야죠. 다윗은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묻잖아요. 아니, 적이 쳐들어오는데 물어. 우리 생각에 아, 당연히 싸워야지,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싸워라. 또 그 다음에는 뽕나무 숲을 건너편에서 기습하라. 계속해서 묻기 때문에 다윗은 듣, 하나님께 묻고 듣고 순종하여 승리한 겁니다. 요시야 왕 이걸 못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일만 묻는 게 아니에요. 직장일, 가정일, 자녀 양육할 때, 이사, 또 진로, 또 배우자 선택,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다윗처럼 백전백승이에요. 하나님 그 학교 형통하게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이 훈련이 안 됐던 거예요. 너무나 선하고 너무나 믿음의 왕인데 다윗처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이 훈련이 안 돼서 결국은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통독을 지금 열심히 하는데 사실 여러분, 통독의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말씀에 더 잘 순종, 하나님을 바로 알고 말씀에 더 순종하려는 거예요. 근데 통독해도 순종하지 않으면은 그 통독은 무의미, 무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만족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알고 아 그래, 아, 즐겁네, 좋네, 이거로 끝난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물론 그 자체 하나님 아는 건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원하시는 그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을 안다는 건 여러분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알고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거예요. 아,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시구나. 순종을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기만 하고 순종 안 해? 이거는 우리는 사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통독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큐티를 하셔야 돼요.
통독 가운데도 주의 음성 들을 수 있고요. 큐티를 깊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정말 철저히 깊이 듣고 내게 말씀하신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하나님의 역사하신 겁니다. 여러분, 순종으로 승리하는 거고요. 순종으로 복받는 것이고요. 순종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겁니다. 말씀 통독은 해. 근데 순종을 안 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아. 그럼 우리는 불순종하게 되고 사탄에게 패하게 되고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통독하더라도 큐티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그 말씀을 잡고 기도하고 순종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도 성경 말씀을 읽기는 읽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을 못한 거예요. 이 훈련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큐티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게 너무 중요하다. 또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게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어떤 분은요, 어떤 사업을 할 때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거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하지 말고 기다려라. 아, 분명 이거 하면 대박 나는데 하지 말고 기다려라. 근데 그때 몰랐는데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순종했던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깊이 큐티를 하셔야 되고요, 또 깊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하셔야 되고, 요시야 왕처럼 우리는 절대로 그 길을 가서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철저히 하나님께 묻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시야 왕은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사망했어요. 야, 너무 일찍 죽었죠. 벌써 우리 여러분 우리 앞에 계시고 사십 대잖아요. 육십 대도 계시고 오십 대도 계시고, 예? 삼십구 세면 진짜 젊은 나이예요. 예, 김할산보다도 훨씬 젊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예? 어린 나이에 정말 죽은 겁니까? 이게 너무 선한 왕이 일찍 죽었어요. 근데 그 악한 왕들, 르호보암 같은 경우, 르호보암 이 세는 사십일 년간을 왕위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렇게 악을 행하면서도 그렇게 오래 집권을 하는 거예요. 야, 참 우리 이런 걸 보면은, 아니, 악한 왕은 저렇게 오래 살고 오래 집권하는데 이 선한 왕은 일찍 죽고 왕도 왕위 자리도 오래 있지 못하고, 아, 이게 왜 그럴까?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말씀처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 지혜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앞에 감사하고 경탄하며 우리 순종할 뿐인 것입니다.
요시야가 죽은 지, 남유다 요시야 왕이 죽은 다음에 이십이 년, 이십이 년 후에 유다는 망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유다는 완전 망하게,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죽자마자 이 남유다는 급속하게 쇠락의 길을 가는 거예요. 급격하게 망하는 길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요, 급속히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했습니까? 여호수아가 떠나자마자, 그렇죠 여러분? 또 그 여호수아 시대 장로들이 죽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타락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도 제가 이제 부교역자 했을 때 그 교회에 이렇게 다 훈련시키고 다 했는데, 제가 다른 교회에 이제 청년받아 갔어요. 근데 그 교회가 한, 한 삼 개월인가요? 부교역자가 안 왔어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자기들끼리 새벽에 모여서 예배 드린 거예요. 삼 개월 동안 자기들끼리 모여서 기도하고. 근데 지도자가 없으니까 되게 금방 이렇게 무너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또 어떤 교회는 또 지도자가 새로 와도 그 기, 지도자가 기도하는 지도자가 아니야. 정말 성령 충만한 지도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지도자, 어떤 정말 믿음의 지도자, 성령 충만한 지도자가 없으면은 성도들 아이들의 믿음이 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곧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사시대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삼백오십 년 동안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게 됐습니까? 야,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은 감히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이 기도로 다 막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살아있을 때는요, 다윗이 뭐 암몬, 모압, 블레셋 다 이겼습니다 여러분. 감히 아람이 쳐들어와서 다윗을 뭐 이스라엘 찝쩍거리지 못한 거예요. 쳐들어왔다가 다윗이 다 쓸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다시는 그 쳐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윗 죽고 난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나중에 여러분 아람 왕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까 여러분? 얼마나 괴롭혀요 여러분? 벤하닷, 하사엘 이런 왕들이 계속 괴롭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살아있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이 죽고 나면은 흔들리게 된 거예요. 왜? 그 후계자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으면은 너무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이 교회를 떠나도, 목사님이 죽어도 예수사랑교회가 믿음의 든든히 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후계자가 믿음의 후계자가 오도록 믿음의 목회자가 오게 해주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 세대가 이제 이제 목사님 은퇴하면은 니들은 한 삼십 대 되겠네요. 그렇잖아요. 그때 좋은 목회자 오게 해주세요. 믿음의 지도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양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목회자가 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양들이 믿음에 더 굳건히 서게 해주세요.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 후계자를 세웠지만 여호수아 후계자를 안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무너진 겁니다. 후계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많은 교회들을 봐요. 근데 그 목회자는 목회 잘하고 은퇴했는데 후계, 후계자가 잘못 들어가지고 교회가 쇠한 교회가 너무 많아요. 아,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셔야 돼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왕이 섰을 때는 나라가 평안했어요. 하지만 믿음 없는 왕, 이 대통령이 세워질 때는요, 그 나라가 굉장히 초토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사람이 안 되면 가정이 힘들어져요. 사탄이 막 역사합니다. 막 분란이 생기고 다투고 갈등하고 싸우고 그냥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사람이 돼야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지 여러분의 부서, 또 목장, 또 기관이 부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요시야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이십이 년 만에 이스라엘은 남유다는 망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떠나자 와장창 무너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믿음으로 서고요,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주변 성도들, 여러분 주변, 여러분 밑에 아이들, 학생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고 우리는 세상을 떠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떠나도 흔들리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흔들리지 않도록, 평안하도록, 내가 세상 떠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내 상, 세상 떠나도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평안하게 해주십시오. 그런 자가 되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시야 왕 다음에 요시야 왕이 아들이 세 명이었다 했잖아요, 여러분. 첫 번째 누굽니까? 큰 소리로 여호아스. 두 번째가 여호야김. 세 번째 아들이 시드기야. 여호야김의 아들이 여호야긴. 그쵸? 그러니까 요시야 왕의 아들은 여호아스, 여호야김, 시드기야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 요시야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여호아스가 왕이 되잖아요. 근데 사실 여호아스는요, 여, 동생이에요. 여호야김이 형입니다. 근데 왜 여호아스 동생이 왕이 됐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궁금하면 잘 들으세요. 매튜의 세계적인 세계 최고의 주석가인 맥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호아스가 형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전쟁 영웅의 기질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호아스 동생이 여호야김 형을 대신해서 내가 애굽 왕과 대항해서 싸우겠다, 아버지의 복수를 이루겠다, 그래서 왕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요시야 왕이 애굽의 바로 느고 왕과 므깃도 전투에서 싸우다가 전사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아스는 열받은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른 거예요. 내가 저 애굽의 바로 느고왕 가만두지 않겠어. 가만두지 않겠어. 예. 그래서 덤비죠. 여호아스가 덤빕니다. 예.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삼십삼 절에 자, 시작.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아멘. 애굽 왕 바로 느고가 그 여호아스를 가둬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참 끌어내린 거죠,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 여호아스도 믿음의 길을 간 게 아니라 불순종의 길을 갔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그냥 한 삼 개월 만에 끌어내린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십니다. 그 축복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여러분 없는 자리도 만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삼십사 절 시작. 바로 느고가 요시야 아들 엘리야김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아멘. 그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끌고 왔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죽었습니다. 죽였겠죠, 여러분. 애굽에 가자마자 얼마 안 돼서 바로 죽었습니다. 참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여호아스가 이 아버지의 그 죽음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반응하지 말고 그 요시, 아버지 요시야 왕이 얼마나 종교개혁을 잘했습니까, 여러분? 그 앞장에 보면은 요시야 왕이 그 우상을 무너뜨리고 정말 그, 그 얼마나 그 엄청난, 제가 다 언급하기도 힘들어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종교개혁을 이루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요, 여호아스는 아버지 뒤를 이어서 내가 이 하나님의 사역을, 종교개혁 사업을 이뤄가리라. 내가 정말 아버지 뜻을 받들어서 내가 이런 믿음 역사를 또 이 바알을 무너뜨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겠다. 이렇게 살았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 여호아스는 그저 아버지의 복수를 해야 되겠다. 복수의 길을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의외로 여러분 여호아스처럼요 그런 길을 간 사람이 많아요. 사람에게 집중된 인생, 예. 사람에게 서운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꾸 사람이, 사울왕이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꾸 다윗 시기하고 질투하느라 인생 다 허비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안 좋은 결말을 갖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여호아스의 길을 가면 안 됩니다. 사람에게 집중하지 마시고요. 정말 이 여호아스가 그 요시야 왕의 그 부모의 그 믿음의 사역을 이어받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그 믿음의 전통을 이어받아 받고 믿음의 사역 이어받아야 됩니다. 영혼구원의 사역, 중보기도의 사역, 섬김의 사역, 이런 믿음의 길을 가셔야 돼요. 괜히 세상 것, 돈, 성공, 자기 어떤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면요, 그건 여호아스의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럼 결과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있는 성도님들은 먼저 우리가 믿음의 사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의 사역을 이어가도록. 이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보면은 세, 세상에서도 여러분 곰, 곰탕집인데 육십 년 전통의 곰탕집, 뭐 삼 대에 걸쳐서 하는 뭐 그런 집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어느 집까지 가보셨어요? 몇 년까지 보셨어요? 예? 그냥 버거킹만 다니세요? 어, 몇 년까지 보셨어요? 이 집은 진짜 오래된 집이다. 전통이 몇 년? 없어요? 어떤 집은 막 백 년, 팔십 년 막 이런 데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삼 대에 걸쳐서 막 하는 거예요. 삼 대에 걸쳐서. 여러분, 우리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버지가 정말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충성합니다. 정말 전도하고 기도하고 교회 충성하는 분이세요. 또 자녀가 또 충성하는 거예요. 또 그 자녀 후손이 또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리 며칠 전에 살펴봤잖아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 가문이 사 대 걸쳐서, 그렇죠, 여러분? 지금도 충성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양아지 묘비에 그 언더우드 그 사 대에 걸쳐 일곱 명이 거기서 장사돼 있습니다. 정말 너무 충성된 가문이잖아요. 이런 가문이 돼야 되는데 여호아스는 아버지의 믿음의 길을 가지 않았다. 그래서 너무 인생이 비참해졌죠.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갑시다. 자, 그렇다면 그 여, 동생 여호아스가 죽고 형 여호야김이 이제 이어받아서 십일 년간 왕이, 왕위 자리에 있습니다. 자, 보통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한테 왕위 자리 물려주는데 여기는 이제 형제 간의 왕위가 계승된 거잖아요. 예. 아, 북이스라엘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자, 어쨌든 여호야김은 원래 이름이 엘리야김인데 애굽의 바로 느고가 이름을 고친 거죠. 자, 근데 여호야김이 이제 왕이 됐을 때 그가 제일 먼저 뭘 했냐면요, 삼십삼 절에 금 한 달란트 또 은 백 달란트를 애굽의 왕이 벌금을 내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참 여호야김은 왕이 되자마자 그냥 애굽 왕에게 조공 바치느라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걸 누구한테서 걷어서 냈습니까, 여러분? 자, 삼십오 절에 보면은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백성들한테 걷어가지고 애굽의 바로한테 준 겁니다. 그 은 한 달란트랑 아, 은이 백 달란트고 금이 한 달란트죠. 금 한 달란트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얼마일 것 같아요? 금 한 달란트. 그 금 한 달란트는 노동자의 육천 일 동안의 그 노동한 값이라고 합니다. 노, 육천 일이면 뭐 한 이 년 잡으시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잡으니까 이 년 넘, 이 년 좀 안 되네요. 이 년이라 치고, 이십, 이십 년이라 치고요. 그렇죠, 여러분? 이십 년이면은 오만 원씩만 해도 오만 원이라 일 년에 오천만 원 하면은 십 년이면 오억, 이십 년이면은 십억이네요. 그렇죠, 여러분? 또 월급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그렇죠, 여러분? 노동자 육천 일, 이십 년 잡으면은 그러면은 한, 한 십억 잡고, 은 백 달란트 얼마예요, 여러분? 은 한 달란트가 육천만 정도 하거든요, 여러분. 백 달란트가 육십억이네요, 그렇죠, 여러분? 그럼 십억, 육십억, 그럼 칠십억이네요, 그렇죠, 여러분? 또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그, 그 당시 엄청 큰 돈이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백성들한테 그걸 다 끄집어내가지고 애굽의 왕에게 주니 백성들의 등골이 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여호야김도 악을 행하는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지도자가 악을 행하면은 백성들이 힘들어집니다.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의 길을 가도록, 지도자가 바로 서지 않으면은 국고가 그냥 통통 비게 돼요, 여러분. 국고가 엉망이 돼버립니다. 경제가 엉망이 돼버려요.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그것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핍박을 받습니다. 동성애가 막 통과시키려고 하고요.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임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믿음의 지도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교회를 지키고 동성애를 막는 그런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 아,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나라에서 지도에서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서 정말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우리 주의 백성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아버지 믿음의 길을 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길을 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간적으로 아버지 복수를 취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 사여 붙잡고 헌신하는 아버지 그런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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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주님 믿음 믿음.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요시야 왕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행하지 않게 하옵소서. 요시야 왕이 듣는 훈련이 안 되고 묻는 훈련이 안 돼서 그 비참한 결과를 보았는데, 우리는 다윗처럼 철저히 묻고 철저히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성도들, 아이들, 학생들을 정말 그 우리 믿음의 사역을 이어가도록 이끌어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사 정말 여호아스처럼 인간적인 생각으로 정말 복수를 하거나 또 인간적인 야망을 갖거나 인간적인 세상 것을 취하는 길을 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된 길을 가게 하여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삶이 되며 또 우리 지도자가 믿음의 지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나라 열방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주 영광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와 이민자 열방 가운데 별내 땅의 영혼들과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